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 대선이 갔다 왔어요, 오늘도? 안 갔다 왔어요? 예. 자, 아, 반갑습니다. 이야, 수능에 이렇게 방문해 주시는 최진만 교수님. 야, 너무 반갑습니다. 어떻게 시원한 물이 어떻습니까?
아주 뭐, 아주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좋죠?
공기가.
아, 오늘 날씨가 비 온다고 안 오신다고 했는데 오시니까 어때요?
예, 아주 좋습니다.
하늘도 파랗고 저기 하늘 봐봐요.
아이고, 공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 저기. 저기 파랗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예. 자, 여기는 뭐냐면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의 핑크 과꽃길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요?
과꽃이 쫙 피는 거고, 자, 이쪽에는 이제 시인들의 그 길이거든요.
아하,
어, 문학사랑 신문사라고 아시죠?
아하.
정혜정, 우리 이사장님.
아, 정혜정, 정혜정.
예, 아주 그 열정적으로 우리 그, 어, 지식포럼에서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아하,
아, 이제 그 팀들이 이제 시인님과 이사장님 와서 백일홍 꽃길을 갖고 왔던 곳이 이곳입니다.
아하,
아, 올해도 아름답게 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어, 저쪽도 이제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길, 그 다음에 여기가 실, 실개천.
아하,
자, 오시면 여기 이제 뭐, 여기까지 손을 그동안 못, 에, 하지를 못했는데, 일주일 좀 넘게 모든 나무를 제거하고, 여기 이제 실개천, 이게 이제 실개천, 예, 여기에 이제, 어, 조금 더 정비를 하고, 여기에 이제 금붕어가 다닐 수 있게끔, 예, 예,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조금 정비해서 어, 수생식물들, 예, 지금 이제 약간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하, 아하. 여기? 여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실개천. 아, 아. 아유, 금붕어. 어. 현재는 좀 더러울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일곱 봉지, 여덟 봉지 이상의 쓰레기를 다 주웠어요.
아,
다 주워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길에는 텃밭을 가꾸고, 예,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하. 그러네.
여기만 정비하고, 에, 이쪽에는 이제, 이쪽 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렇게 그 꽃잔디를 다 심었어요.
아하.
여기에 꽃잔디 보이죠?
아하.
얘들 이제 필 거예요.
노인정이네. 만당 노인정이네. 만당 노인정.
여기가 이제 그 이동 당두평에 있는 그, 어, 노인정에 계신 어르신들의 이름을 썼던 거고, 여기 이제 요 주변에 꽃잔디를 심은 거예요.
만당 노인정이야. 아하.
좀 부족해서 채워 넣을 거고, 예, 곧 펴요.
아하. 나중에 피겠네, 이제.
이거 지금 피잖아요, 꽃이.
아하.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다 정리한 거고, 여기에 이제 뭐라냐면 우리 천사님들이 기증할 하얀 화이트 핑크 셀렉스를 또 심을 거고, 여기에 또 아치를 또 이렇게 쫙 설치할 거예요.
아하. 아하. 여기다? 아치를?
예, 아치를 설치해서 여기에 이제 찡크, 어, 핑크 찔레 장미를, 예, 예, 좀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그동안 작년에 이제 이쪽 앞에는, 어, 큰 코스모스가 폈거든요.
어, 아치 하면 좋지. 응. 그래. 아, 좋지. 아치. 아.
근데 이 미터 이상 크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여기 앉아서 감상하는데 벚꽃이죠.
이게 무슨 꽃이에요? 어, 우리 사월달에 피겠네.
아주 멋있죠. 사월달을 좀 넘어야 돼요. 추워가지고.
음.
여기는 이제 윤종제 벚꽃이 끝나면 여기가 좀 벚꽃이 피기 시작해요.
그럼 벚꽃노래 해야 되겠어. 음, 사월 중순.
그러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렇지. 이게 다 벚, 벚, 벚꽃거리가 되네.
약간 늦어요, 벚꽃이. 예, 아주 아름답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뭐냐면, 요게 오월달 되면 요, 요거 있죠?
어.
이거 철쭉입니다.
아하. 어, 철쭉.
예, 철쭉이 피고, 예, 철쭉이 핍니다.
철쭉. 어.
예, 그 다음에 철쭉 사이에는 지금 우리가 뭘 하려고 하냐면 화이트 핑크 셀렉스라는 유월 달에 하얗게 피는 버드나무 가, 잎 있거든요. 하얀색인데 한 달 동안 갔다가 핑크색 갔다가 초록색이 바뀌었나 해서 삼색 버들이라고 하거든요. 그것을 이제, 어, 회원님들이 이름을 달아서 본인들이 한번 조경을 수를 여기 이제 커피 봉지를 그 사가지고 쭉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간격으로 쫙 끝까지 쫙 가꿀 예정입니다.
<laughs> 어허.
예. 아주 그러면 멋지겠죠.
대단하죠, 대단해.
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이름을 작년까지는 이게 생태, 아, 치유의 꽃길이라고 했는데 올해는 이게 생태, 아, 치유의 정원 꽃길이다.
예. 예. 정원.
왜 정원이냐면 정원에 뭐 코스모스라든지 이런 걸 심지 않잖아요.
아. 뭐 정원 좋지 뭐.
막 많이.
그렇죠, 그렇죠.
특히 이제 정원에는 아름다운 꽃, 구근 식물들을 심거든요.
예. 아하.
아, 좀 약간 품위 있는 꽃들, 예를 들어 작약이라든지 모란이라든지 백합이라든지.
아하. 아하. 아하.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 이십만 원 가까이 이상을 구근 식물을 구매를 해서 이게 이제, 어, 내일 해서 사월 일일까지 도착을 합니다.
아하. 어허.
아, 그러면 여기 쭉 심, 심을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저쪽에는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핑크 과꽃길이고, 어, 이제 바로 요 앞에는 정혜정 우리 이사장님의, 예, 어, 그렇죠.
어허. 정혜정. 정혜정도 다녀갔어요?
두 분 와갖고 시인들 다 왔다 갔죠.
어허. 어.
문학사랑 신문사의 꽃길입니다. 여기가 수호천사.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신태명 우리 대표님과 우리 최진만 교수님의 길을 이제 선정하면 됩니다.
어. 어.
그게 이제 구근식물, 어?
아, 그래요?
이쪽 돈이 많이 들어가서 여기는 좀 힘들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 보면 쭉 구간별로 맨드라미길도 있고 봉선화길도 있고, 어,
아. 그런 거 매년 봄에 하는 거예요? 매년 봄에?
아니, 봄에 이제 지금 이제 사월달 식목일 날 주로 했는데 그 정도에서 이제, 어, 씨를 심는 거죠.
응. 그리고, 그다음에 그 겨울에는 다 뽑아요?
왜냐면 보통 한 십오 도 정도 될 때, 어, 가을 되면 이제 다 뽑죠.
아, 가만 놔두면 안 돼요?
그러면 지저분하니까, 꽃대가 올라오고 지저분하니까, 예, 다 정리를 해주는 게 보통 일 아니에요.
아, 지저분하니까. 그 매년 한 번씩 해야 되는구만.
예, 그게 보통 일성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 낙엽 다 치워주고, 어제도 낙엽 몇 자루가 다 정리한 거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가지도 잘라줘야 되고, 예.
<laughs> 야, 이것도 아주, 글쎄, 이야.
그 사람 손이 안 닿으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이 물소리가 흐르고, 잠깐 여기 봐보실래요? 저기 이제 우리 베드로 형님이 물고기 잡는 어장입니다.
그래, 여기서?
예. 그래서 이제 민물고기도 지금 이미 냉장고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 민물고기 잘하는 천사님들은 또 끓여서 먹어도 되고.
어허, 어허.
자, 오늘 햇빛이 너무 따사라고 좋죠?
아이고, 아주 햇빛 좋으네, 좋아.
아, 하여튼간 이제 교수님들이 가끔 보시고, 어, 우리 이제 그 윤정민 천사님이라든지, 아, 한번 와서, 그 우리 이제 그, 아, 알뜰폰 천사님들을 모두 한번 모여서 기념 촬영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음악회도 올 거예요.
좋습니다. 이야. 윤정민, 윤정민도 한번, 한번 온다고 그랬어요.
깨끼 박사님과 허양 교수님도 여기도 오시고 해가지고 이제 매달 한 번씩은 우리가 정기 모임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 좋아요.
예, 그때 한번 오셔서 여럿이 또 친교도 하고, 또 우리 좋은 알뜰폰도 알리고, 그죠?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좋아요. 그렇지.
천사님들이 어, 서로가 자기 하는 일들을 갖다가 또 서로 알고 하면 좋겠죠?
예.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좋아요.
아, 날씨 너무 좋고 따뜻한. 음.
매년 그러면 봄에 한 번씩 이걸 다 손을 보셔야 되는구만.
아, 봐야 되죠. 근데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우리 여기가 이제 힐링하우스인데, 여기 전체가 이 정원입니다.
아, 그게 상당히 정성이 가야 되네.
아름다운 정원들.
이게 이제 여기 수동골에 이제 이름이 나겠지.
예. 예.
자꾸 하다 보면 이름이 나지, 이제.
아, 그렇죠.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올해는 특히 더 신경을 쓰기 때문에 수동에 작지만은 아름다운 꽃들이 전국 방방곡곡에 펼쳐나갈 날이 올 겁니다.
예. 이것을, 이걸 말이야, 어디 시, 신문, 티비, 방송에다 나와야 돼, 이거.
아, 일단은 제가, 제가 올해는 있잖아요.
예.
공모전에 지금 참가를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사월 달이면 발표가 됩니다. 마을 공모전에 발표해서, 예.
아, 그래서 이건 널리 홍보를 해서 여기 아주, 여기가 유명거리로, 수동의 유명거리로 그렇게 다 그, 어, 만드시면 좋죠.
예. 아, 아이고, 어르신, 반갑습니다.
그 봄마다
어디 갔다 오세요? 어디 갔다 오셔?
여기 선물 가게
예. 아, 그래요. 예. 자, 아까 두 분 전부 다, 아까 저희 찰리 아주 안티였어, 안티.
매년.
예, 지금은 완전히 이제 무군이 되셔서 잘 협조해주고 저분도 꽃, 꽃대도 뽑아주셨어요.
아, 그래? 아, 아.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매년 이렇게 사월 달에 아주 꽃, 꽃 행사를 매년 아주 이벤트를 하시면 딱 좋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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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그럼 이게 이제 다 여기 지역 신문 같은 데 내도 되고, 그러니까 지역 방송이 있어요.
이렇게. 음. 아, 그렇죠.
그런데도 다 그 기자들 오라고 그래서 여기 좀 이제 우리 저 이벤트 행사를 하면 좋아요.
예. 그렇죠. 알려나가고 좋죠. 예. 그래서 여기는 꽃씨들을 또 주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 꽃씨가, 에, 정태구 촌장의 고향까지 갔습니다.
아, 그럼 기부도 받고. 아이고, 아이고,
용인까지 가서 거기에 또 꽃이 올해 작년 했기 때문에 올해도 아름답게 피는데, 거기는 용인엔 누가 있냐면 스티브 팜파티 농원이라고 있어요.
아, 아, 아.
정태구 촌장과 동창인. 어, 그 미국에서 왔는데 레스토랑에 있던 친구예요. 여기도 오고 거기도 아주 멋지게 또 가꿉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국 방방곡곡으로 이 이제, 어, 천사의 지구마을 가꾸기가 펼쳐나갈 겁니다. 그때 우리 이제 우리 최진만 교수님이 자문위원을 좀 해주시고 또 많은 고문의 역할도 해주셔가지고, 예, 많은 도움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네.
늘 그래도, 어, 이렇게 지구마을 가꾸기 천사님들을 응원해 주시고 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하여튼 뭐, 여기 아주 수동골이, 수동골이 완전히 뭐 그냥 꽃마을로 바뀌는데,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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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대한 공헌을 하셨으니까, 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날씨가 좋습니다. 예. 아,
이 알리는 홍보 활동이 중요하다.
아, 중요하죠?
홍보 활동이. 아, 아유, 그래야 손님들이 많이 수동골은 물론이고 남양주에서 찾아오시고 경기도에서도 찾아오고 해서 전국적으로 유명한 명소가 돼서 요거를 벤치마킹해서 다른 지역에도 요렇게 할 수 있으면 최고죠.
어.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이제 비전을 가지시면 아주 좋은 거예요.
감사.